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박자를 재해석해서 붙이고 있어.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 아.
지금은 많이 균일해지긴 했지만 박자가 균일하게 밀리면서 치고 있어요.
이 아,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
뭐라고요?
음정만 맞춰도 저는 족합니다.
네, 점점 더 잘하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먼저 박자를 몸으로 쪼갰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걸었어요. 그래서 어떤 단어가 몸에 어디에 붙느냐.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모두 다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세상에 뿌리며 살지. 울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무엇을 그려? 여기 박자가 막 바뀌죠? 어. 어. 지금 이게 되게 빨리 늘 것 같았는데 어때요?
네.
막상 불러보니까?
아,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아유, <laughs>
노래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네.
계속 이렇게 쳤잖아요. 그럼 노래는 박자가 바뀌지 않아요.
네네. 네.
근데 어떻게 해요? 막 이렇게 치게 되죠.
네네, 맞습니다.
어, 맞아.
네.
이거를 균일하게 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해야 하는 거예요. 어, 고민하고 방황.
어,
내가, 내가, 내가 느낄 때 이걸 길게 쳤다가 어떤 거 짧게 쳤다가 이렇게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알겠습니다.
나한테 아직 이게 박자가 길어졌다 짧아졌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이게 내가 느껴진 대로 이렇게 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랑 다른 박자를 그리게 되는 거예요.
아, 아, 네.
사실 얘는 균일하게 가고 있는데. 들어봐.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시작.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 너무 좋아. 어. 자신의 어, 오늘보다 여기 음정이죠, 그쵸?
네, 맞습니다. 어, 오늘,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오.
보다 나은 내일이면 돼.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이야.
음, 음과 음 사이의 간격, 그게 음정이거든요.
네.
음정이라는 건 거리예요.
네. 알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오. 오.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오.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